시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떠나서 동떨어진 곳에 있는 어떤 특별한 아름다움을 노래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문학은 구체적인 데서 끌어내는 것이 좋은 시라는 거예요. 문학의 큰 주제는, 큰 테마는 굉장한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셰익스피어, 톨스토이, 박경리 뭐 이러면 아, 문학은 상당히 위대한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위대한 것이기도 하겠죠. 그러나 문학의 주제는 아주 단순합니다. 인간은 나면 죽는다. 이게 문학의 주제예요. 우리가 이 생에 이렇게 한 번 딱 나갔고 한 번 죽어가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소중한 기회이고 얼마나 빛나는 찰나인지 몰라요. 그런 점에서 나와 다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통, 나와 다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못된 점, 심지어 죄악까지도 우리가 어떻게 보면 크게 이해도 되고 사랑도 되는 겁니다. 인생은 죽는다라는 것이 슬픔이 있잖아요. 비극이 있잖아요. 생명은 한계가 있다는, 한 번밖에 못 산다는 유일성과 유한성이라는 그걸 잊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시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떠나서 동떨어진 곳에 있는 어떤 특별한 아름다움을 노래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문학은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큰 이론서에도 구체야말로 문학의 귀염둥이다 이런 이론이 있어요. 구체적인 데서 끌어내는 것이 좋은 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 무슨 관념적으로 사랑은 뭐 영원하고 은은하고 이거는 구체적이지가 않아서 실감이 굉장히 부족하죠. 혼자 가질 수 없는 것들이라는 시인데요. 사방에 피어나는 저 나무들과 꽃들 사이에 푸르게 솟아나는 웃음 같은 것, 이건 누구가 혼자 가질 수 없어요. 가장 소중한 것은 역시 또 혼자 가질 수 없어요. 그거는 뭐냐면 새로 건 달력 속에 숨쉬는 처녀들, 시간이죠. 새로 오는 시간, 미래, 희망, 당신의 호명을 기다리는 좋은 언어들. 여러분 달력을 1월 1일 날 보세요. 내가 뭘 했길래 이렇게 아름다운 360 며칠이 또 반짝반짝거리면서 저를 기다리고 있지 않아요. 그 365일을 어느 색깔로, 어떤 생명의 색깔로 칠하는가는 순전히 나의 능력과 나의 선택과 나의 자유에 달려있다는 거. 이렇게 가슴 설레고 부푸는 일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점에서 그 달력 위에는 새로운 언어를 당신이 불러주고 내가 만들어주는 그 호명을 기다리는 좋은 언어들이 기다리고 있는 순간이거든요. 한계령을 위한 연가, 한겨울 못 잊을 사람하고 한계령쯤을 넘다가 뜻밖의 폭설을 만나고 싶다. 뉴스는 다투어 수십 년 만에 풍요를 알리고 자동차들은 뒤뚱거리며 제 구명들을 찾아가느라 법석이지만 한계령의 한계에 못 이긴 척 기꺼이 묶였으면, 오 눈부신 고립, 사방이 온통 흰 것뿐인 동화의 나라에 발이 아니라 운명이 묶였으면, 이윽고 날이 어두워지면 풍요는 조금씩 공포로 변하고 현실은 두려움의 색채를 띄우기 시작하지만 헬리콥터가 나타났을 때에도 나는 결코 손을 흔들지는 않으리. 헬리콥터가 눈 속에 갇힌 야생조들과 짐승들을 위해 골고루 먹이를 뿌릴 때에도 시퍼렇게 살아있는 젊은 심장을 향해 까만 포탄을 뿌리던 헬리콥터들이 고라니나 꿩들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자비롭게 골고루 먹이를 뿌릴 때에도 나는 결코 옷자락을 보이지 않으리. 아름다운 한계령에 기꺼이 묶여 난생 처음 짧은 행복에 몸둘 바를 모르리. 한계령의 그 한계는 추위의 그 한계예요. 그런데 그것이 마침 우리말에 한계 짓는다는 말하고 비슷하게 쓰이기 때문에 대관령을 위한 연가보다는 한계령이 좋아요. 그래서 한계령을 했고, 우리의 마음속의 한계령 속에는 어딘가 상당히 그리운 어떤 공간 속에 우리가 갇히고자 하는 그런 어떤 열망, 그런 고립, 하나의 어떤 이상향의 공간이라든가 이런 점에서 얘기를 해야지, 누군들 이런 꿈을 한 번쯤은 꾸어보지 않겠습니까? 일상이 시의 좋은 소재라고 했지만 그거는 시의 공간이 아니죠. 좋은 시인이 되기 위해서 방법 없다. 저는 그래요. 시를 잘 쓰려고 하지 말고 시를 살아라. 시인을 살면 돼요. 내 생애에 나는 시인을 살고 싶어요. 어떤 시를 가지고 여러분을 배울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막 문학을 위해서 뭐 분석하고 막 이런 거보다는 좀 친근하고 좀 집에 갈 때도 한 귀절쯤 좀 안 잊히고 이런 것을 좀 골라 보다 보니까 시적 공간에서 같이 한번 젖었다. 이 자체가 목적이며 우리의 성공이고 우리의 오늘의 그 만남의 의미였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